의 length가 영과 같다면 이렇게 가야 되나? 어, 소괄호를 이렇게 한번 감쌀게요. 어, 그러면 이제 and 어, tr 어, 이 말이 되죠? User list가 없든지 아니면 length가 영이라면 어, tr 해서 td colspan. 어, 이거 colspan이 있네. Colspan 지금 몇 개예요? 하나, 둘, 셋, 네 개. 네 개. 그래서 데이터가 없습니다. 뭐 이렇게 가주면 될 것 같은데. 아, 이렇게. 그래서 없는 경우도 필요하니까 음, 지금은 이제 다 있어서 어, 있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이렇게 어, 그래서 있는 경우 없는 경우. 그리고 여기 티디인데 티에이치로 넣었네. 아, 여기 티디예요. TD. 어쩐지 이메일이 진하게 나오더라. 음. 어, 그래서 잘 나와요. 어, 잘 나오고 내일은 어, 한번 paging 처리해 볼게요. React에서는 또 paging 처리를 어떻게 하는지 알아야 되니까. 자, 그래서 오늘 아, 여기 여기 얘네 hook 두 개 빼고 거의 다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거 얘네가 기본이고요. 요거 마치면 뭐 회원가입, 뭐 로그인, 게시판, 뭐 그리고 나중에 스프링 할 때는 이제 제 욕심 같아서는 이제 쇼핑몰 같은 거 좀 하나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React 내일 어, 이제 요래 기본 마치고 한번 UI 예, 한번 구성하는 걸로 해서 React 일단 마무리할게요. 그리고 이제 Node하고 MySQL 데이터베이스 한 다음에 React랑 다시 해서 다 완성을 할 겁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어, 네, 수고하셨고 오늘 수업한 거 이제 카페에 어, 이거 올려드릴게요. 네, 수고하셨어요.